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안 천호역 오너시티, 가칭 성내 오너시티 지역주택조합 강동구 천호옛길 67-6번지에 지하 3층, 지상 32층 총 504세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천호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 제가 방금 천호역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1개월 전에 제가 왔던 곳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현장에 와보고 나서 지역에 여러 팻말이, 반대 팻말이 많이 붙어 있어 가지고 여기 대행사에서는 좀 신경을 써서 좀 조합 지주분들하고 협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업무 대행사에서 저희 방송을 보셨는지 어떻게 됐는지 이 분양 대행사로 교체를 했더라고요. 때마침 잘 된 케이스죠. 이렇게 업무 대행사나 이 조합에 뭐 아직 조합 형성은 안 됐으니까 창립준비위원회겠죠. 이쪽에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잘 진행이 되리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것은 뭐 여러분들도 여기 보시면은 천호역에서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 5분 거리도 채 안 되고 이 천호역 사거리 일대에 현대백화점, 이마트, 그리고 로데오 거리, 뭐 그리고 여러 이제 강동구청, 경찰서 모두 인근에 있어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또 올림픽공원인가 강나루 한강공원이 가깝게 있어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일부 고층은 한강 뷰가 가능합니다. 이 현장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개월 전하고 지금 1개월 후 현재 상황입니다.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근데 이곳은 다세대 주택이 아닌 다가구 주택이 많아서 여러분들 좀 헷갈릴 것 같은데 다세대 주택은 공동주택 개념이에요. 아파트 같은. 그래서 층별로 주인이 틀리기 때문에 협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여기 보시면 이 3층 뭐 이런 이 주택들이 전부 다 다가구 주택입니다. 소유자가 한 명인. 그래서 총 지주분들이 한 220명 전후이기 때문에 지주 작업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몇몇 강성 지주분들이 있기 때문에 협의하기가 어렵겠지만 거기는 어느 지역주택조합이나 그런 강성 지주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토지대행사나 업무대행사에서 좀 분양대행사 다 똘똘 뭉쳐가지고 해결하면은 또 잘 진행되리라고 들고요. 제가 그 최근에 요즘 지역주택조합도 이 95% 이 토지를 구입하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청와대에 청원이 들어갔더라고요. 저기 부산 쪽에서. 그래서 일반 재개발 재건축과 비슷한 80% 정도까지 좀 낮춰달라는 청원이 올라왔거든요. 제가 일주일 안에 그 내용도 제가 방송을 통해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합 가입 예정자나 지주택 조합원들은 청와대 그 청원에 적극 좀 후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홍보관도 상당히 세련돼 있죠. 제가 근데 홍보관은 저는 이렇게 자세히
편리한 도심 속에서 건강을 지키고 여유로운 일상을 즐기는 그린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성내 오너시티 반경 500m 인근에는 성내초등학교와 성내중학교, 성일초등학교, 영파여중 고등학교가,
1km 인근에는 호송초등학교, 풍성초등학교, 풍납중학교 등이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의 가까운 안심등교와 함께 강동구를 대표하는 명문 학군을 자랑합니다. 또한 서울 아산병원, 울산대학교 의과대학, 한국체육대학교, 건국대학교와도 가까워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성내 오너시티는 강동 성내구립도서관과 강동도서관 등 교육문화시설과도 인접해 있어 아이들의 건전한 여가생활과 학습관을 지켜줍니다. 성내 오너시티는 잠실은 물론 삼성까지 품고 있는 강남 생활권으로 강남의 편리한 인프라까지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천호 성내 재정비 사업으로 더 높은 미래 가치를 선사하는데요. 성내 오너시티는 더 커진 강남 프리미엄으로 혁신적인 미래 비전을 제시합니다. 강남의 프리미엄은 바로 더 높은 미래 비전은 앞에서 강남이 커진다. 큰 강남, 성내 오너시티.
안녕하십니까. 성내 오너시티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A타입 모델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9제곱미터 A타입은 4bay 판상형 구조로 침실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그리고 드레스룸과 팬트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 A타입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양옆으로 강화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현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했고요. 하부를 띄어서 일상화를 넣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디자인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다양한 생활용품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바닥재는 내구성 강한 폴리싱 타일로 마감했고 디딤판은 헤마타이트 톤의 인조 강화석으로 마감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중문은 공간 활용도가 높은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했고요. 입구 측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돼 있어서 외출 시 세대 내 모든 조명과 가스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현관 왼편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이 설치돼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욕실장 하부에는 간접 조명 설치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욕실장 안에는 안전바와 콘센트가 매립돼 있어서 편리합니다. 젠다이는 블랙 다이아몬드 색상의 인조 강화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욕조를 넣어서 탕욕이 가능한 욕실로 설계를 했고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샤워기를 달아서 편리함을, 또 욕실 벽은 포인트 타일을 사용해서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시공됩니다.
다음 공간은 침실 1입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벽은 실크 벽지로 시공됩니다. 한쪽 벽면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친환경 PET 시트로 마감했습니다.
아, 유진이 진짜 죽었나 봐.
맞은편에는 와이드한 이중창으로 넓은 창을 내서 채광과 통풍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침실 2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로봇인지 몰라? 알지?
전면창을 넓게 내서 채광과 통풍이 잘 되게 설계했습니다. 침실 2는 가변 벽체로 시공될 예정입니다.
아, 우윤이 진짜 죽었나 봐.
침실이 맞은편에 있는 스윙 도어를 열면 팬트리가 있는데요.
천국에서 죽었나 봐.
시스템 선반이 기본 제공되며 다양한 생활용품들과 취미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 쟤 왜 저래? 왜? 로봇 왜 살려야 돼?
다음은 가족들이 함께하는 공간, 거실입니다. 바닥은 튼튼한 강마루로 벽과 천장은 모두 친환경 소재의 실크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왜 살려야 돼? 로봇 왜 살려야 돼? 전설이.
와이드한 거실 설계와 함께 10cm 높은 우물천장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살려야지 자기들. 이유 없지 않나? 상관없잖아.
거실 전면부에는 와이드한 이중창호를 시공해 시야 차단 없이 탁 트인 조망을 누릴 수 있게 설계했고요.
근데 왜? 아, 윤희 진짜 죽었나 봐.
포슬린 타일로 마감한 아트 월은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거실 벽면 한쪽에는 스마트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현관문, 주차 관제, 비상콜, 보일러, 에너지 모니터링과 제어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번 공간은 주부님들의 최고 관심사, 주방입니다. 와이드한 주방창은 거실창과 마주보고 있어서 환기가 잘 되도록 설계했습니다. 동선을 최소화한 기역자형 구조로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는데요. 조리대 맞은편에는 아일랜드 장을 넣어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주방 상판과 벽면은 고급스러운 러프 콘크리트 톤의 인조 강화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3구 인덕션과 오븐이 기본 제공됩니다. 이곳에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맞은편에는 다양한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장식장이 제공됩니다. 보시는 주방 가구의 모든 서랍과 도어는 이태리 명품 가구 업체인 모빌클란의 제품입니다. 유비텍스 슈퍼매트 도장으로 마감된 도어고요. 스크래치 및 내마모성에 강하고 지문 방지를 위한 특수 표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국내외 친환경 인증까지 완료한 명품 주방 가구가 제공됩니다.
주방 오른쪽 문을 열면 세탁실이 있는데요. 넓은 공간과 함께 상부에 수납장을 넣어서 다양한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부부의 안락한 공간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바닥은 강마루로 벽지는 실크 벽지로 시공됩니다. 전면부에 넓은 이중창으로 설치해서 탁 트인 시야를 확보했습니다. 통로로 들어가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화장대 상판은 고급스러운 문스톤 시젤톤의 인조 강화석으로 마감했고요. 이 서랍장은 기본 제공됩니다. 파우더룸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사계절 의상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시스템 선반과 행거가 기본 제공됩니다.
어딘데 여기? 누가 하는 거야?
환풍창이 나 있어서 통풍과 환기도 용이합니다.
정해준 거야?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인데요. 세련된 디자인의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기 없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내가 요구를 엄청나게 했는데 돈을 받았잖아. 계약.
절수 효과가 탁월한 비데 일체형 양변기,
왜 욕했어?
안 될 것 같아서.
왜 안 해?
수납 기능이 있는 트레이 일체형 네
천호동에 있는 거 아니야?
그래, 거기 근데 또 다시 해달라고.
휴지걸이, 그리고 방문자 확인 및 비상벨 기능이 있는 욕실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김 팀장님이 이거 말하는 거잖아. 성내 오너시티 완판될 것 같아.
지금까지 성내 오너시티 전용
김 팀장이 누구야?
아이 김 그 저기 옛날에 그 성내 천호동 오픈한다고 그랬잖아.
면적 59제곱미터 A타입 모델룸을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야? 근데 완판될 것 같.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